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미국이 최적의 대통령 후보를 고르기 위해 고심하고 있습니다. 아이오와 코커스가 미 대선의 풍향계로 불리며 중요한 것은 바로 기선제압인데요. 오늘 열린 아이오와 코커스는 후보들의 치열한 접전이 이어졌습니다. 민주공화 양당 주요 후보들은 지난 주말 동안 아이오와주에 총출동해 막판 유세를 벌였습니다. 이 가운데 대부분의 주류 언론들은 민주당에서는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과 버니 샌더스 연방 상원 의원이 초박빙의 접전을 펼치는 반면 공화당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테드 크루즈 연방 상원 의원을 다소 앞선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지난달 30일 발표된 지역 최대 언론인 디모인 레지스터와 블룸버그 통신의 공동 여론조사 결과에서는 클린턴 후보가 45%의 지지율로 샌더스 후보를 3%포인트 앞섰지만 오차범위 이내여서 박빙의 승부로 평가됐습니다. 공화당에서는 트럼프 후보가 28%의 지지율로 크루즈 후보보다 5%포인트 앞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최대 유력지인 뉴욕타임즈는 지난달 30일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 클린턴 후보에 대한 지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클린턴 후보가 근대 역사상 가장 폭넓고 깊은 자질을 갖춘 최적의 대통령 후보 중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내년 선거에서 뉴저지 저지시티 시장에 출마 의사를 밝힌 윤여태 의원의 후원 행사가 열렸습니다. 100여 명의 참석자들은 한인 시장 탄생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했고 윤 의원은 최선을 다해 반드시 승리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정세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저지 잉글우드 클립스에 위치한 주택. 저지시티 윤여태 의원이 현관 입구에서 방문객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지난 금요일 윤여태 의원 후원 행사가 열린 베델 인더스트리 김영길 대표의 자택입니다. 행사에 참석한 100여 명의 한인들을 위해 조그마한 음악회도 준비했습니다. 지난 2013년 인구 26만의 뉴저지 제2의 도시 저지시티 시의원에 당선된 윤여태 의원은 2년여 시의원으로 활동하면서 지역 범죄율을 25%나 줄이고 공원 개보수 등 괄목할 만한 결실을 거두는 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Without his recognized Korean War person.
지난해 7월에는 정치평론가들로부터 차기 시장 후보 1위에 지목받기도 했습니다.
예, 저지시 시장 선거 2017년에 있습니다. 2017 5월 달에. 그래서 2017년 대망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나 개인적인 꿈보다는 우리 개척 1세, 그다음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후세들의 꿈을 한번 이루어줘 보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후원 행사를 주최한 김영길 대표는 우선 한인사회를 중심으로 기금 모금에 주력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후에 선대본부와 공식 후원회 조직을 결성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우리 윤 의원하고 얘기를 한 것이 기금 모금을 한 3개월 내지 4개월 기금 모금을 한 다음에 그리고 선거 대책 총괄 본부를 만들자 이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한인후원회는 선거에 필요한 350만 달러 중 100만 달러 모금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250만 달러는 주류사회에서 모금이 가능하다는 계산입니다. 이번 행사는 개인주택에서 열린 소규모 모임이었지만 윤 의원을 후원하는 참석자들의 뜨거운 열기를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인 1세가 대도시의 시장이 되는 새로운 이민 역사에 한인사회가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채널K 뉴스 정세진입니다.
지카 바이러스 감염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총 36명의 감염 사례가 나타나면서 백신 개발과 함께 다각도 연구가 진행되고 있지만 난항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펜실베니아주 기반의 백신 개발 업체인 이노비오사 등이 참여하는 공동 연구기관들은 올해 안에 지카 바이러스 백신을 내놓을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백신 개발에 수년에서 10년 이상이 걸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연구를 진행 중인 제약사들의 백신 개발 과정에서 겪는 가장 큰 문제는 그간의 관련 연구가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국립생물공학정보센터에 따르면 지카 바이러스 관련 학술 논문은 수만 건에 달하는 뎅기열이나 C형 간염 등과 달리 242편에 불과합니다. 이에 따라 백신 대신 지카 바이러스를 옮기는 이집트 숲모기를 유전자 변형 모기로 잡을 수 있도록 하는 연구도 다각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편 오바마 대통령은 브라질의 지우마 유세프 대통령과 지난달 30일 전화통화로 지카 바이러스 백신 개발 협력을 약속하고 백신 개발을 위한 고위급 실무그룹을 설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민개혁 행정명령의 연방대법원 상고심은 오는 4월에나 열릴 예정입니다. 6월 중순은 돼야 최종 판결이 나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난달 28일 연방대법원이 발표한 3월 심리 일정에는 불법 체류 청년 추방유예 확대와 부모 책임 추방유예 확대 관련 소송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날 함께 발표한 2015년 10월 회기 심리 일정에서 모든 심리를 4월까지 마칠 방침임을 밝혔기 때문에 4월에는 해당 소송의 상고심 심리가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는 6월로 끝나는 2015년 10월 회기에서 채택된 안건들은 4월까지 모두 구두 변론과 심리를 마친 후 6월까지는 최종 판결이 내려지게 됩니다. 이에 따라 이민개혁 행정명령에 대한 소송의 상고심 판결은 가장 늦은 6월 중순 이후에나 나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금연은 무엇보다 의지가 중요하지만 무작정 금연보다는 요령도 필요합니다. 한인금연센터가 한인들의 금연을 적극적으로 돕고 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는 지난 25일부터 과거 흡연자들의 피해 증언을 소개하는 웹사이트를 개설하고 금연의 중요성과 요령을 알리고 있습니다.
I'm Brian.
웹사이트에서는 실제 흡연자였던 34명의 흡연 경험과 금연의 계기 등 자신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I was in the military for 18 years. I joined the service so I could serve my country and see the world.
이들은 식도암이나 심장병, 호흡기 질환과 혈관 질환 등의 질병을 앓고 있거나 담배를 한 번도 피워본 적이 없지만 간접 흡연으로 천식을 얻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But I smoked, and I got heart disease. So a lot of the world I got to see looked like this. My tip is, it's hard to serve your country.
한편 한인금연센터는 전문 금연 상담원을 활용해 한국어로 금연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센터 측은 한인금연센터 프로그램은 금연 성공률이 2배나 높다는 것이 검증됐다며 자격 요건이 된다면 2주 분량의 니코틴 패치도 무료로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인금연센터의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싶다면 전화나 웹사이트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친서민 정책의 일환으로 공교육 개혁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교육의 불평등 문제를 해소하기 위함인데요. 내년 가을 학기부터는 컴퓨터 사이언스 과목이 정규 과목으로 채택됩니다. 뉴욕시 교육청에 따르면 시정부는 8,100만 달러의 예산을 투입하고 내년부터 컴퓨터 사이언스 과목을 정규 수업 시간에 포함시킬 계획입니다. 우선적으로 뉴욕시 50개 공립학교를 대상으로 실시한 후 2025년까지 단계적으로 모든 학교를 상대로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컴퓨터 사이언스 수업은 AP 수준의 컴퓨터 사이언스 과목 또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프로그램 교육 등으로 진행됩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지난해 9월부터 교육 불평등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모든 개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컴퓨터 사이언스 정규 과목 채택 외에도 2학년까지 모든 학생의 독해 능력 완비 의무와 AP 과목의 수강 독려, 9학년까지 기초 수학 실력 완비 등을 통해 교육 불평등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의원들의 연봉이 대폭 인상될 예정입니다. 10년 만에 인상이지만 당초 계획인 71% 인상안이 반대에 부딪히면서 30%로 조정됐습니다. 멜리사 마크 비브리토 뉴욕시 의장은 오는 5일 전체 회의를 열고 뉴욕시 고위공무원 연봉 인상안을 통과시킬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인상안에 따르면 현행 11만 2,500달러인 시의원 연봉은 14만 8,500달러로 32% 인상됩니다. 인상안은 올해부터 바로 적용됩니다. 시의회는 당초 시의원 연봉을 현행보다 71% 높은 19만 2,500달러로 올릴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민단체의 강력 반대에 부딪히면서 인상폭이 32%로 조정됐습니다. 인상안이 통과되면 2006년 이후 10년 만에 시의원들의 연봉이 오르게 됩니다. 뉴욕시장 연봉은 22만 5천 달러에서 25만 8,750달러로 오르지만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자신의 임기 동안에는 적용시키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뉴욕시 감사원장은 현행 21만 2,800달러에서 22만 8천 달러로, 뉴욕시 공익옹호관은 현행 18만 4,800달러에서 19만 8천 달러로, 5개 borough장은 현행 17만 9,200달러에서 19만 2천 달러로 각각 상향 조정됩니다. 시의원 대부분이 이번 인상안에 찬성하고 있는 만큼 무난히 통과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묻지마 칼부림은 사회적 분노 표출이지만 대책이 없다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지난 한 주 사이 뉴욕시 전철역에서는 4번의 묻지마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1월 25일부터 31일까지의 일주일간 뉴욕시 전철에서는 무려 4건의 칼부림 사건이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먼저 25일 오전 6시 30분에는 맨해튼 브로드웨이 라파에트 전철역에 진입하던 북쪽 방향 D전철에서 한 남성이 71세 피해자의 얼굴을 칼로 긋고 그대로 도주했습니다. 이후 26일 오후 9시 30분쯤에는 브루클린 프로스펙트 하이츠 애틀랜틱 애비뉴와 이스턴 파크 사이를 지나던 남쪽 방향 3번 전철에서 29세 여성이 다른 승객과의 말다툼 끝에 오른손에 자상을 입었습니다. 또 27일 오후 9시 40분쯤 이스트 할렘의 116가역을 지나던 6번 전철에서는 32세 남성이 칼에 맞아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가장 최근인 31일 오전 3시 15분쯤에는 센트럴파크 노스역의 2번 전철 플랫폼에서 한 남성이 얼굴을 칼로 긁히는 부상을 입었습니다. 뉴욕시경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 한 달간 286건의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249건보다 15% 증가한 것으로 경찰 당국은 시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오렌지 카운티 탈주범 3명 가운데 1명이 검거됐습니다. 나머지 탈주범들에 대한 집중 검거 작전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김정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주말 오렌지 카운티 중부구치소를 탈출해 행방이 묘연했던 3명의 탈주범 중 1명이 오늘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셰리프국은 탈주범 백덩이 오늘 오전 11시 20분쯤 산타애나의 노스하버 블루버드 선상 1400블럭 인근에서 체포됐다고 밝혔습니다. 체포 당시 덩은 지인이 운영하는 자동차 바디샵에 들어갔고 경찰 신고를 요구하며 자수를 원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Bok Duong Contact civilian on the streets of Santa Ana and stated he wanted to turn himself in.
He came, he just show up and he tell my wife that he want to turn in. So my wife make a call.
경찰은 3명의 탈주범이 도주에 사용한 흰색 GMC 밴을 집중 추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의 탈옥을 도운 혐의로 체포된 구치소 영어교사 누샤 파리안 라바지를 집중 조사할 방침입니다.
We will continue with those same efforts, using all available resources to capture the additional two escapees who are outstanding.
한편 셰리프는 대규모 경찰 인력과 경찰견을 동원해 백덩이 체포된 일대를 집중 수색 중입니다. MBC 뉴스 김정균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여성인권 유린이 끊이지 않는 인도, 아버지로부터 배우자로부터 염산 테러를 당한 피해 여성들이 상처를 공개하고 삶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인도 타지마할 인근의 한 카페. 하얀 유니폼을 입은 종업원들이 음식과 차를 팔고 손님들의 손에 그림도 그려주는 평범한 카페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종업원들의 얼굴에 하나같이 심한 흉터가 있습니다. 모두 염산 테러를 당했던 여성들입니다.
किसी भी लड़के ने किसी लड़की को ये बोल दिया ना कि मुझे तू पसंद है, मेरे से शादी कर ले, उसने मना कर दिया तो उसके ऊपर एसिड फेंक दिया। उसकी मेंटालिटी ये होती है कि।
리투는 17살 때 30대 사촌의 청혼을 거절했다 화를 입었고, 상처가 가장 심한 리투는 3살 때 술에 취한 아버지로부터 염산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얼굴에 심한 화상을 입어 학교를 다니기는커녕 사람들 앞에 나서지도 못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से लोग होते हैं कि मतलब सुंदरता ही मतलब सब कुछ है, तो उन लोगों को ये दिखाओ कि भाई हम भी बहुत कुछ कर सकते।
이 카페는 염산 테러 근절 캠페인을 벌이는 한 단체의 후원으로 만들어졌는데 피해자들에겐 소중한 일터이자 치유의 쉼터가 되고 있습니다.
दीदी के साथ भी रहती हूँ, घर भी जाती हूँ, पर घर जाती हूँ ना तो यहाँ की याद आती है, मतलब कि स्माइल अपने आप आ जाती है चेहरे पे।
이들처럼 피해자이면서도 마치 죄인처럼 숨어 살아야 했던 염산 테러 피해 여성들의 사회활동은 갈수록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엔 한 유명 의류업체가 염산 테러를 당한 여성을 광고 모델로 발탁해 큰 반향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No matter what comes, Make an attempt to live every moment to the fullest, and when you do it, you live an example of true beauty and courage.
더 이상 얼굴을 감추고 살지 않겠다는 피해 여성들은 이제 염산 테러 근절을 촉구하는 목소리에 더욱 힘을 주고 있습니다.
हम फॉलो करेंगे, सभी लोग अपनी अपनी जिम्मेदारी ले लेंगे तो चेंज हो ही जाएगा ना। एसिड अटैक क्यों होंगे जब सब अपनी अपनी जिम्मेदारी लेंगे तो।
반복되는 비극을 막기 위해 아픈 상처를 공개한 이들의 용기 있는 외침에 응원의 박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유전자 변형 연어가 허용 2달 만에 판매 금지됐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은 지난 29일 수입 경보를 통해 아쿠아바운티 테크놀로지에서 생산한 GM 연어의 수입 금지를 밝혔습니다. GM 연어의 식용 승인은 캐나다와 파나마의 육상 시설에서만 연어를 기른다는 조건을 달았기 때문에 수입 금지는 사실상 판매 금지에 해당합니다. 전문가들은 GM 연어가 식탁에 오르기까지는 몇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뉴욕주 저소득층 가정의 아기 침대가 무료 제공됩니다. 이는 뉴욕주 아기를 위한 안전 수면 캠페인의 일환입니다. 주정부 산하 아동 가정서비스국은 질식 방지용 아기 침대 1,700여 개 총 10만 달러 상당을 upstate 저소득층 가정에 무료 제공해 아기들의 침대에서의 질식사를 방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뉴욕주에서는 매년 약 90명의 영아들이 수면 중 돌연사하고 있습니다. 뉴욕시 길거리 교대 거리 주차 규정이 오늘부터 모두 정상화됐습니다. 뉴욕시는 역대 최대 눈폭풍이 몰아치자 지난달 23일부터 30일까지 일주일간 길거리 교대 거리 주차 규정을 유예한 바 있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2월 1일부터 길거리 교대 거리 주차 규정과 미터 파킹 규정이 모두 적용된다며 아직 눈을 치우지 못해 차량을 주차해둔 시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퀸즈 마틴 뷰런 고교에서 학생들을 성추행한 혐의로 해고 조치된 한인 남성교사 36세 성모 씨가 뉴저지 공립학교에 재취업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리처드 콘돈 감독관은 학생들의 증언을 토대로 성 씨의 징계를 요청했지만 혐의를 부인한 성 씨는 지난해 12월 뉴저지 패러슨 소재 돈보스코 테크니컬 아카데미의 특수반 수학교사로 채용됐습니다. 하지만 뒤늦게 성 씨의 혐의를 알게 된 해당 학교는 1월 30일부로 성 씨에게 수업을 금지시켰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화요일은 대체로 맑고 포근한 겨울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45도, 섭씨 7도, 밤 최저 기온은 36도, 섭씨 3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은 포근한 가운데 흐리고 바람이 불겠으며 지역에 따라서는 폭우도 예상됩니다. 목요일은 가끔 구름이 끼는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금요일은 맑고 화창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